날씨 너무 추워서. 강원도, 강원도 더 추운 거 아니야?
강원도? 여기 좀 따뜻한데?
여기 따뜻해요?
어.
아우, 나 추워 지금. 지금인데.
여러분, 저희는 볼토피아에 왔습니다. 아, 나 가방 안 챙겼네. <laughs> 카메라 가방을 챙겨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아이보리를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어썸 대학로점에 가서 한번 굴렸어요. 근데 아이보리가 아 미쳤더라고요, 그냥 볼이. 근데 저는 이런 의심이, 항상 저는 의심이 많은 볼러다 보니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 어썸이 좀 세다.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오락실이죠.
그리고 아 이거 백엔드가 그냥 세다. 이거는 볼의 퍼포먼스도 있지만 아 좀 의심이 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내 개인적으로 저번에 볼토피아로 와보니 어썸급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 백엔드가 마찰력이 어썸, 그다음에 볼링매니아만큼 뭔가 평평? 그건 아니었고, 내 기준에 그거 그 볼링장보다는 조금 그나마 마찰이 약한 건 아니지만 이 볼링장이 상대적으로 뭔가 이 경계가 아, 조금 늘어지는 감이 없잖아 있으니까 한번 여기서 아이보리를 굴려보면 어떨까 궁금하더라고.
그쵸. 늘어진다, 좀 더. 맞아요.
그래서 늦은 시간에 우리 점점 강하게 남규를 섭외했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크랭키함의 부재로 인하여 아우, 한가하네요 오늘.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이렇게 해서 이제 볼토피아에 입성을 했고요. 여기 레인 패턴이 지금 이번에 진승에서 새롭게 만든 레인 패턴이지?
어, 맞아요.
사십사 피트에 오일 볼륨이 삼십
삼십, 뭐, 다 빼면 삼십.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아직 뭐 레인표를 보지는 않았지만, 못했지만. 근데 지금 레인 정비 초반 상태, 아예 아무도 안 굴린 레인 패턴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 볼링장은 막 되게 밀리는 레인, 뜨는 레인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 아니고, 상대적으로 제 기준에 백엔드가 마찰이 개, 굉장히 좋았던 볼링장은 볼링매니아, 그 다음에 어썸, 근데 신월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혜화, 대학로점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라이노가 너무, 너는 미리 봤잖아 내 영상을, 장난 아닙니다. 근데 너도 라이노 솔직히 백엔드 마찰 어때?
저는 볼륨이 높은데 낮은데 같은 피스 쳐봤는데 저는 좋아요.
어.
플립형으로 제대로 나온 것 같아요.
그치, 플립형이지.
완전.
근데 나는 얘를 의심하는 부분이, 지금까지 의심하는 부분이 뭐냐면, 근데 얘가 과연 센터 안쪽 오일 볼륨이 조금 더 올라갔을 때 거기를 과연 잘 이겨낼 수 있느냐 없느냐의 핵심이 난 기준점인데, 어썸에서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오늘 잘 찾아간 것 같은데? 어, 어, 맞아, 맞아.
내려가도 내려가도 오일 안에서 오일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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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는 거야.
음,
라이노인데? 아무리 그래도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이 단점을 좀 파악하고 싶은 약간 그런 성질이 좀 있어.
나도 의심이 계속 가요. 섬세하게 다뤄줘야죠.
섬세하게 어 뭔가 그래도 볼링공은 단점은 있을 거란 말이야. 왜냐면 장점이 있으면 어느 부분에는 단점은 존재하는데 아, 아직 잘 모르겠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죠.
좀 쳐보자.
네.
여기 나왔네. 어, 사십사 피트에 어, 삼십 점 영오.
헤비 오일이다 진짜.
야, 이 정도면 헤비야, 헤비.
미쳤죠.
어, 사실 내가 그냥 단순 레인 패턴표 보면 여기에서 라이노 안 치.
<laughs> 그쵸.
어. 어.
확실히 어썸보다 좀 길긴 길다.
진짜 길다.
아.
많다, 오일이.
하나 올려서 쳐볼게요.
문제 없어요.
하이. 어썸에서 치나 여기에서 치나 그냥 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세 장 내려서 쳤는데 빡빡한데요?
강하지. 지금 백핸드 모션만 봐도 확실히 플립성이 어마어마해.
오,
한 장 안 장 났다고 저렇게 됐어.
맞돌인데요? <laughs>
아까 안 해놔서 감기긴 했지만 그냥 하나를 다시 내려서,
자, 건들, 건들긴 했는데.
하나를 내리면 좀 약하다. 올리긴 해야 되겠다. 올라가면 팔 것 같고 내려가면은 조금 핀이 남을 것 같고 계속 올라가고 싶지는 않아서 다시 한번 쳐볼게요. 계속 안 올리고 있거든? 그냥 센터에서 계속 머물고 있어. 근데 나쁘지는 않거든? 근데 올라가면 이제 팡 팔 것 같아. 자, 이제 과감하게 하나 올려서 스피드를 좀 더 유지하고 쳐볼게요. 그렇지. 딱 하나 올리니까 아주 그냥 강하게 팍!
손이.
안짝만 놓지 않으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듭니다. 안짝 놓으면 다른 볼링공에 비해 반응이 솔직하다 보니까 스플릿 날 확률이 높고, 근데 대부분 안짱이 조금 안 되는 볼들이 더 장점을 갈 수도 있는 건 안쪽에서 미끄러짐에 미끄러짐으로 더 파고들지 않고 밀려서 일삼 pocketing이 되는데 플립성이 좀 더 뚜렷하다 보니까 안쪽보단 차라리 바깥쪽을 계속 근처를 쳐주는 게 좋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어썸에서 쳤던 내려도 강하고 내려도 강하고 그 느낌이 지금도 어느 정도 표출되는 성향이 확실히 보이고 있어요.
샷이 너무 좋아졌어.
좋았는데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아.
아, 형이 알려준 걸 연습 많이 했습니다. 열심히 해야지, 알려준 만큼.
릴리즈하는 그 순간은 나는 이어지는 걸 좋아하는데 예전에 너가 약간 멈칫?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쓱 흐르네.
아, 아직 모자릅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쪽이다. 이거야.
음, 그러네.
안쪽 보면 이런 일이 생긴다니까요. 지금 딱 대부분 이렇게 안쪽 미스를 하면 좀 밀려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그런 게 없어.
시합 때 쓰기 좋은 볼.
좋지. 내가 브레이크 바깥쪽 보고 쳐야 되는 환경이다.
너무 좋은 볼.
그럼 얘야.
<laughs> 왔다.
어, 하늘이 왔어?
왔다. <laughs>
되게 빨리 왔다.
그럼 잠옷 입고 온 거 아니야?
네, 마침 우리 브런서도 하늘이라는 친구가 두 게임부터 합류를 한다고 하니 아마 더 라인의 다양성이 생기는 거거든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떤 단점과 장점이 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이 볼링공에 대해서, 너 쳐봤어? 레인 패턴 이거? 안 쳐봤어? 네. 어렵지는 않아. 어렵진 않기 때문에 이 환경에서 쳐보면서 과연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는지를 나의 장단점과 너의 장단점, 너의 장단점을 그냥 짧게 한 번만 얘기해 줬으면 좋겠거든.
아, 알겠습니다.
어, 근데 뭐 못 느끼겠으면 굳이 아, 잘 모르겠다 얘기해도 되고, 뭐 굳이 찾을 필요는 없어. 아시겠죠?
네.
출발.
Been in and out my mind since I hit your phone. I've been counting up the times that I did you wrong. I just want you by my side when I get
괜히 올렸어. 괜히 올렸어. 이 레인 패턴의 특징인가? 안쪽이 좀 센가?
특징, 특징. 안쪽이 세요. 제가 느낄 때.
내 생각에 약간 그런 느낌도 좀 있네.
Wasting time ain't the way, 'cause I can see it on your face. I've been tossing, turning, staying up all night long.
그런 느낌입니다.
I've been calling, yearning, wondering what I did wrong. I can tell by your eyes you got something to hide. So open your mind up, let me inside, and let's make it right.
Good shot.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Cause I've been trying to figure it out. Oh no, oh no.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I'm only picking up what you're putting down. You be tripping, I don't know what about.
오.
So what's the problem right now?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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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hold up. Let me get something right off my chest. I've been meaning to read into it, time to put it to rest. Is it stress? Is it that I didn't see your text? Don't you treat it like amnesia, you know I always forget.
오.
Uh. Stirring the pot real hot, watch how the plot thickens. Around the clock, tick tock. Need more than twenty seconds to get your
잘 치네.
다들 너무 잘 칩니다.
attention before it's on to the next thing, and I'm over here again
<laughs>
이 아이보리에 대한 제 단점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 조금 사이드가 좀 열려있고 어느 정도 상당히 이지한 패턴에서는 정말 퍼포먼스를 믿고 접근하고 집어던져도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wondering.
근데 패턴 특징인 건지 아니면 지금 이 환경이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너무 나가면 브레이크가 안 잡히거든요. 그런 환경에서는 이 아이보리는 사실 좀 저는 음, 별로 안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약간 바깥쪽이 좀 안 되는 레인 패턴에서는 조금 사이드가 어느 정도 막혀있는 구간이 있죠. 그런 레인 패턴, 좀 뭔가 안 받아지는 공간이 좁은 공간, 그런 레인에서는 얘보다는 좀 더 이제 블랙 라이노 쪽으로 넘어가서 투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볼링은 확률 게임이니까 어, 확률이 좀 더 좋은 조건 쪽으로 넘어가는 게 맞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 마지막 게임은 제가 블랙 라이노와 아이보리를 번갈아 가면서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모션 같은 거, 백핸드의 움직임, 마찰 이런 거 한번 파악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Been tossing, turning, staying up all night long. I've been calling, yearning, wondering what I did wrong. I could tell by your eyes you got something to hide.
아, 믿음이 있네.
Let me inside and let's make it right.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이게 저거?
'Cause I keep trying to figure it out.
나는 만약에 이 패턴으로 대회를 해야 된대. 근데 내가 갖고 온 게 노다웃, 그 다음에 아이보리, 그 다음에 블랙 라이노가 갖고 왔거든. 만약에 이거밖에 없대. 그럼 난 얘로 칠 것 같아.
그렇죠, 무조건.
어.
샌딩.
만약 이게 대회다. 근데 내 볼 라인업이 지금 이거밖에 없다. 그러면 아이보리는 지금 좀 나랑 안 맞아.
Solid가 맞, 좋을 것 같아.
어.
오, 너무 좋은데? 오, 지렸다.
블랙 라이노로 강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던 자리를 아이보리로 한번 똑같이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라이노로 쳤던 자리를 얘를 치니까 좀 약했어요. 두 보드 정도 차이가 난다는 가정을 해보고 한 두 개를 올려볼게요. 그러면 약간 두 보드 정도의 차이가 지금 이 현 상황에서는 좀 난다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우.
멋있어. 어떻게 한 줄 평 있어? 장단점?
장단점. 볼륨량이 중요하다. 음, 볼륨량에 맞춰서 치면 레인이 정말 쉬우게 느껴질 수 있고, 오버 볼륨이면 볼을 바꿀 수 있다. 단점. 그러니까 볼륨이 높은 데서는 살짝 밀리는 감이 있다.
피트 상관없이?
피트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가 삼십육 케이비에이도 쳐봤거든요.
오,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남규랑 비슷하게 피트 수는 솔직히 잘 뭐 상관없을 것 같고 볼륨은 그래도 저의 제 생각에는 한 이십사에서 이십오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I've been calling, yearning, wondering what I did wrong. I could tell by your eyes you got something to hide. So open your mind up, let me inside and let's make it right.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Cause I keep trying to figure it out. Oh no.